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3학년 도전활동 그리고 두 번째 시간 속도 도전 중에서도 단거리 달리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속도 도전이 달리기와 단거리 달리기와 수영이 있고 그것을 위해서 간단한 게임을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정말 여러분이 달리기를 잘하는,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실력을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달리기를 잘하려면 그냥 요령 가지고, 요령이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우선 신체적으로 근력이라든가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처럼 이렇게 튼튼한 몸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령을 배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건강 체력을 잘 길러야 더 빨리, 더 멀리, 더 많이 뛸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 더 빨리 뛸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출발! 그 다음에 뛰는 자세, 그 다음 마무리 자세, 요 세 가지의 요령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게임이나 아니면 놀이가 없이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집에서도 연습할 수 있고, 집에서 연습해서 나가서 한번 실제로 뛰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체육 선생님 모시고 어떻게 해야 단거리 달리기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육 선생님! 체육 선생님! 자, 첫 번째는 출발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출발 동작을 하기 전에 자리에 편하게. 네. 자, 출발 동작은 첫 번째, 편한 자세가 되도록 손과 발 사이의 간격을 벌립니다. 예, 이 자세가 지금 출발할 때 이쁜 자세예요. 자, 손가락이 출발선을 넘어가서는 안 되고요. 지금은 마음을 가다듬으며 호흡을 가다듬으며 준비하고 있으면 돼요. 여기가 제자리입니다. 다음 차려라는 구령이 들리면 엉덩이와 무릎을 들고 네, 엉덩이와 높이를 높게 들어서 무게 중심, 그러니까 여러분의 체중이 양팔, 손에 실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특히 이때 요 어깨가 요 손목보다 앞으로 와 있어야 돼요. 톡 치면 앞으로 넘어갈 정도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 상태여야 여러분이 출발했을 때 더 강한 속도로 나갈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출발이라고 외치면, 네, 발을 강하게 밀면서 앞으로 튀어나가는데요. 이때 얼굴을, 시선을 앞을 보지 않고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고 여러분의 체중을 실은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출발! 자, 이 동작을 연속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자리에 차려. 제자리에 차려. 빵! 자, 이렇게 출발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쓰러질 듯이 하는 것이 무섭다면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매트를 이용해서, 예, 첫 번째 방법은요. 앞으로 무게중심을 쏘기다가 넘어지기 직전에 앞으로 달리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안에 서서. 자, 무게 좀 천천히 앞으로 쓰러질 때까지 하고 앞으로 뛰는 거예요. 자, 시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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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앞으로 쓰러진다 하고 출발. 예, 이런 식으로 해야 내 몸무게가 쫙 받아서 빨리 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넘어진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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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출발! 아이고. <laughs> 자, 그 다음 앉아서 한번 해볼까요? 예, 앞에 이불이나 매트가 있으면 좀 더 쉬워요. 자, 여기, 파란색. 자, 차렷. 제자리에 차렷. 자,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는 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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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자, 출발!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몸의 중심이 앞으로 가 있다가 출발했을 때 출발하면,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앉아서 출발할 수 없고 달리기처럼 서서 한다고 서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준비, 시작! 이렇게 뛰면 안 되고요. 여기서도 몸의 중심을 앞으로, 발은 선을 넘지 않되 몸의 중심 앞으로 준비, 출발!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더 빠른 달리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중간 동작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출발했으면 서서히 상체를 들어서 달리기 자세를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팔과 다리를 주로 쓰게 돼요. 팔 동작부터 알아볼게요. 자, 선생님은 앞으로, 선생님은 옆으로. 자, 팔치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팔 칠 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축구왕, 슛돌이 이렇게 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팔 동작은 손을 펴거나 손을 쥐는 건 상관이 없어요. 가볍게 한 상태에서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팔을 치는데, 뒤로 갈 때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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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예, 힘차게 뒤로 뻗어줘야 여러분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속도가 나갈 수 있어요. 붙이고 뛰거나 옆으로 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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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리 동작을 볼게요. 다리 동작은 보폭이 넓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발꿈치로 뛰어야 된다, 발 전체를 뛴다, 이거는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다리를 뛸 때, 자, 이쪽 발, 이쪽 발 해볼까요? 탁, 예, 이렇게 뒤로까지 끝까지 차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장기 뛰는 게 아니고 뻗어서 딛고 뒤로 차 올리는 거, 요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뛸 때 더 <coughs> 빨리 뛸 수 있어요. 자, 서서 해서 자세가 이러니까 한번 뛰는 동작을 보면서 선생님의 팔과 선생님의 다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쉬세요, 선생님. 제가 설명할 때까지. 자, 그 상태로 쉬세요. 자, 모든 속도 경쟁 <clears throat> 게임에서는 마지막 결승전에서 그 사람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판단하는 신체 부위가 달라요. 예를 들면 우리 스피드 스케이팅 같은 경우는 스케이트 날의 앞부분이 먼저 닿아야 도착했다고 하기 때문에 발이 이렇게 내미는 그런 피니시 동작이 있지만, 육상에서는 우리 신체 중에서 여기 가슴 부분이 결승전을 통과해야 도착했다라고 이제 그 기록을 측정을 해요. 그래서 왜 우리 달리기 할 때 이게 결승선 끈을 가슴 높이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머리랑 다리랑 그 몸통 중에 어느 것이 먼저 들어가야 기록이 빠르게 측정될까요? 머리, 다리, 몸통.
몸통!
그렇죠. 그래서 육상에서는 마지막 피니시 자세에서 가슴을 쫙 벌리고 먼저 몸통을 앞으로 내미는 그런 마무리 동작을 해요. 우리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그 마무리 동작 세 번째 속도 도전활동 단거리 운동 마지막 마무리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기 쉽게 여기 앞에 있는 파란 선 그리고 빨간 기둥 여기를 결승선이라고 했을 때 체육 선생님께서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선생님하고 체육 선생님이 동시에 들어와 볼 테니까 누가 먼저 들어왔는지 여러분이 감독관이 돼서 기록관이 돼서 심판이 돼서 한번 맞춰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 출발 동작, 중간 달리기 동작, 도착 동작을 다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뛰면서 조심해야 될 자세가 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운동장에서 뛰는 거, 달리기 하는 거 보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달릴 때 너무 앞으로 숙여지는 자세, 예, 이렇게 땅만 보고 이렇게 뛰는 자세나 혹시는 너무 빨리 뛰고 싶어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는 이런 자세들은 속도도 잘 안 나오지만 넘어지거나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슴을 앞으로 내밀 때 몸이 이렇게 곧게 선 자세, 이런 자세로 뛰어야지 너무 숙이거나 하늘을 보는 자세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뭘 배우죠?
다음 시간에는 자기 달리기 자세를 찍어보고 혼자 못 찍으니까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같이 찍어보고 그 자세를 뭐 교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즐겁게 씩씩하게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섭!